먼저 이 종목 장 초반 비정상적인 초급등 상한가 직행하였습니다. 이 종목은 상승 탄력 발동할 때 거래대금 역시 탄탄하게 실어주고 있으며 이런 양질의 필수 내용은 꽤나 골머리 앓으며 개별 분석하는 것도 좋지만 VWAP 수식이 엔간한 전문가 이상으로 지지저항을 잘 계산하여 이평선 형태로 좋다 나쁘다 잘 표현해주고 있기에 더 신뢰할 수 있으면서도 명확한 빠른 판단에 도움되겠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깨지며 주가 조정 적당히 나오는 상황 펼쳐진다면 상한가 돌입까지의 과정이 좋았으며 주가 조정 과정에서도 적정선 이상 밀리지 않고 점심시간까지 버텨주는 모양, 이런 모든 과정은 추후 재반등하며 상한가 재돌입 가능성 높은 전제가 되는데, 만약 기존의 단순 이평 사용했다면 지표상의 도움을 받으며 어떤 종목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필터링 장치는 사실 전무하다고 할 수 있지만 VWAP 지표는 보시듯 이 전제를 토대로 탄탄한 고무줄 다섯 개를 새끼줄 꼬듯 뭉쳐서 깔아놓은 모습, 즉 어지간해서는 캔들이 눌러대더라도 버티고 위로 튕겨낼 것으로 누구라도 동일한 해석 가능한 것입니다. 단순 이평만 놓고 보면 열 명이면 열 명 전부 다른 해석 가능하겠지만 VWAP 지표는 그만큼 누구라도 명쾌한 해석 보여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토대로 매수 타점 말씀드리면 잘 지켜보시다가 고무줄이 캔들을 위로 튕겨주는 초입부, 즉 모든 라인 상향 돌파 초입부를 매수 권장하겠습니다.